안녕하세요, 파랑입니다. 오늘 해볼 거 브롤스타즈인데 망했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시, 다시 플레이하면 돼.
Roll for initiative.
괜찮아.
Let's go.
하하하. 또 하면 돼. 어,
바이런이.
That?
아, 아, 그, 뭐야?
Oh, but, but my calculations. Oh.
해글 아닌데? 뭐,
아니, 무슨 다 죽어.
뭐야?
아,
Time to brawl.
레오, 레오.
아니, 이러니까 실력이 있지, 돼야 돼.
아, 누나, 여기. 어? 아, 잠깐만.
I demand a reroll.
뭐야?
이런?
핵 아니야? 과연,
싫어. 오, 싫어. 아, 그치? 이, 뭐야,
나 코인만 나오고 끝났어.
뭐야, 이게?
어, 우와! 내가 뭐 나왔어요, 내가.
나 안 좋은 거밖에 안 나옴.
나, 나 스타파워 나왔음.
나도 난이 스탑 나왔어.
난 이거 나왔어.
뭐, 뭐야? 아니, 어, 겁나 부럽다.
페니도 있어, 페니.
어,
Dice, dice, baby. <laughs> Tactical positioning
아, 오케이.
저것도 있어.
is key, everyone.
아, 그거, 그, 근데 그건 나도 있음.
Back on the grind.
근데 나는
나 이거,
Get you.
나 이거, 오, 뇌 같아.
음,
뇌, 뇌, 뇌. 이거 머리 안에 뇌 같아. 뭐, 잔인해. 근데 이 스킨이 근데 이건 조금 이상하게도.
Time to take Spooky for a walk.
어허. 음, 호이쳐, 호이쳐, 호이쳐.
가까이 가지 마.
에이, 애들 없이? 나이스.
아이고,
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호이쳐.
오, 노래 좋은데? 어, 귀엽다, 귀엽다.
저거, 한장 밟으면 안.
아,
안 돼.
오케이. 스파이크.
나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. 아니, 한 양양아, 좀 내가 heal 줄게, heal. 자, 됐어.
Get him, Spooky!
발사! 제발. 너만 믿는다.
마이.
나이스!
에이구,
어디 갔어?
We
아, 너무 힘들어.
하나가 진짜 꿀 나오네.
Let's go get him.
아, 왜 그래. 붕어빵 존재 안 나왔어.
I'm on a mission.
우리 또, 보자. 에이아이인가?
좋다. 에이아이다.
에이아이, 에이아이 아니야, 잠깐.
저 느낌은 에이아이 맞아.
아니야, 에이아이 아니야. 아,
어, 뭐야?
에이아이 아니라, 아니라고 했잖아, 이거. 아, 어떻게 이겨.
아니,
아, 어떻게 이기냐고.
걱정하라, 공 찼다.
날 이기겠지.
아래서 이기자. 아,
아니, 나 이거 궁을 썼는데도 안 돼.
어?
아,
핵 아니죠? 핵 아니?
This is so lame.
미안해.
야, 나 그냥 베리 쓸게.
Sour,
가젯, 가젯이랑 스타파워랑 파워 기가 하나도 없는 베리.
my humiliation.
아니다. 잠만. 어, 나 이거.
I've got a sharp
오, 좋다, 이거. 이게 뭐, 다크엔지, 뭐죠?
Tough as nails, hard as a rock.
다크 코, 뭐 저거. 다크엔지 코치였나?
그 엔진 콜트.
Too pretty for pain.
아, 그래?
아, 에이아이?
에이아이
어, 에이아이.
에이아이다.
Somebody order a knuckle sandwich? Cool it.
어, 뭐야, 벌써?
예?
실력이 안 좋아서.
Konnichiwa!
원래도 안 좋았는데.
예.
야, 그거 어떡해.
<laughs> 내가 해볼게, 내가.
와, 애플이 나지. 어, 뭐야.
과연? 아, 안 좋은 거만 나왔어.
아, 영어. 아, 잘못 떨어졌구나.
아니, 진짜, 어.
Watch out, here I come.
잠깐만, 타임. 얘, 제 콜트 밑에는 저거, 병, 저거 오리 뭐냐, 오리?
나.
저거 오리 뭐는 <laughs> 저거 오리?
그거.
여기 커피, 커피 있잖아, 커피.
Mom never misses.
어, 뭐야, 이거. 해변에 벨이 있었어, 내가?
I'm shoulder to the holder.
아니다.
어디야?
해변에 벨 낄 바엔,
Brawn and beauty.
이거,
Hashtag I'm so gonna win everything.
버피, 버피인가 저거? 버피야?
커피.
어, 벌, 버피구나.
어, 어, 이거, 어, 이거, 이거,
Watch out, here I
나,
Hashtag I'm
come.
나 엠지 버피 있음.
so gonna win everything.
얘들아, 잠만.
오케이.
나 커피. 오리 깨깨.
튀어 샀다.
뭐? 오, 어떻게, 어디 샀어?
튀어.
아, 보석으로? 얘 보석으로 샀어?
아니, 그 모아서.
보석?
아니, 그 잠금 해제.
아, 그거, 그거. 크레딧?
크레딧, 크레딧.
아빠 나가 있어. 야, 나, 나, 나 이 판 끝나 밥 먹고 와야 돼. 이 판 끝나 밥 먹고 올게.